자, 여러분들이 시세조사도 쉬운, 그리고 재개발도 도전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소액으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인데요. 안녕하세요. 딱쉬운경매 딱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현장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제 뒤로 보이시는 주택들 한번 보시겠어요? 와, 이 골목 골목, 이 좁은 골목을 다 사이에 두고 굉장히 오래된 노후된 주택들이 몰려 있습니다. 벌써부터 느낌이 오시죠? 자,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인천 부평구 부개동에 나와 있는데요. 자, 이 부개동 같은 경우에는 인천 중에서도 굉장히 구도심에 속하기도 하면서 위치 자체는 부평구에 속해 있기 때문에 입지는 좋아요. 그런데 낙후된 곳들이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무슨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을까요? 바로 재개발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제가 지금 서 있는 곳도 바로 재개발을 추진 중에 있는 부개 5구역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에 괜찮은 경매 물건이 하나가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이랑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현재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물건은 여러분들이 재개발 안에서 시세조사가 아주 아주 쉬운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부개 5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2013세대로 현대건설로 시공사까지 선정이 되어 있는 단계입니다. 여러분들이 재개발이라고 해서 아파트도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빌라만 재개발하는 게 아니라요, 오래된 아파트가 있다면 그 구역도 함께 우리가 추진을 하는 것이 재개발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세조사도 쉬운, 그리고 재개발도 도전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소액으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인데요. 함께 걸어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지금 아주 작게 아파트가 총 4개 동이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작은 단지죠. 당연히 지하 주차장은 없고요. 모두 다 일렬 주차로 지금 주차를 해놓은 상황으로 확인이 됩니다. 굉장히 오래됐는데요. 1984년에 지어졌습니다. 올림픽 하기도 전이고요. 무려 40년이 훌쩍 넘은 아파트입니다. 당연히 이거는 재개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역시 이 흙바닥 놀이터도 진짜 얼마 만에 보는지 모르겠어요. 요새는 다 이거가 아니라 오래된 타이어로 해가지고 푹신푹신하게 깔아놓는데 흙놀이터입니다. 흙놀이터. 지금 보면 1층, 2층, 3층, 4층, 5층까지 총 5층까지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도 지어질 때 당시만 하더라도 굉장히 이곳에서 제일 좋은 아파트로 진행을 했겠지만, 이제는 새롭게 재개발을 통해서 새로운 아파트로 올라가야 되는데 현재 공의도 열심히 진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업도 천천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조사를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게다가 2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세대가 만들어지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곳에는 아무래도 학군이 약했었습니다. 근데 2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세대가 들어오게 되면 학군들도 좋아지게 되면서 가격도 jump up이 될 거예요. 게다가 이곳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평구에 속해 있잖아요. 인천 구도심 중에 최고 아닙니까, 부평구가? <laughs> 자, 그래서 부평역에 GTX B 노선도 서게 되는데요. 부평역에서 아파트까지의 거리는 조금 있습니다. 오히려 부개역이 조금 더 가까운데요.
그래도 부개역에서 한정거장만 가면 부평역이 나오기 때문에 생활하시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이곳이 재개발 진행돼서 올라가게 되면 이거가 올라갈 때 당시면은 최소한 3년에서 4년은 걸릴 텐데요. 그 정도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건축비나 인건비도 올라가기 때문에 분양가도 높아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수익도 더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현재 우리 물건 앞에 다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이 물건입니다. 네, 어떠신가요? 아파트가 굉장히 오래됐죠? 당연히 오래된 아파트니까 재개발 진행하는 거고, 자, 사건 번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타경 6108번이고요. 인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권은 13.4평, 건물 면적은 18평, 감정가 2억 7,900인데 1회 유찰되어서 1억 9,530만 원까지 유찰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지금 임차인이 없이 소유자가 거주하시는 걸로 확인이 되니까 권리 분석상에는 이상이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오래된 아파트지만 수리가 되어 있는 것도 체크는 해봐야 되겠죠. 자, 지금 살펴보니까 샤시는 수리가 되어 있고요. 알루미늄 샤시는 아닙니다. 당연히 40년 된 아파트인데 지금까지 수리 한번 안 할 일은 없겠죠. 그 다음에 현재 이 물건에는 여러분들이 낙찰을 받게 되면 실거주는 아니고 여러분들이 전세나 월세 세팅을 하셔야 되는데요. 전세 세팅을 할 경우에 지금 수리를 해서 1억 3,500에서 1억 5천까지 맞출 수가 있는데요. 현재 우리 물건은 지금 수리를 하게 되면 1억 5천까지는 전세 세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물건은 단타 물건은 아닙니다. 가져가야 되는 물건이고요. 요새 인기가 단타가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져가는 물건에 대한 그 투자 심리가 많이 죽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나와 있다는 거죠. 지금 최저가 수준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 투자금이 거의 3,500에서 4천만 원밖에 묶이지 않는 재개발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게다가 우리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시세 조사도 쉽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조사를 해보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와. 자, 우리 물건은 302호인데요. 자, 여기 보면 302호에 전혀 뭐가 쌓인 게 없이 다 가져간 걸 보니까 실제로 거주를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자, 지금 천장까지 제 머리에 점프를 안 해도 닿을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 평균 키가 더 낮았나 봐요. 정말 오래된 세월이 이렇게 느껴집니다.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없고요. 와, 이거 보십시오.
띵동 하는 거. 자, 복도 공간은 확실히 오래된 게 느껴집니다. 우리 호수는 수리가 됐는지. 와, 좋은 소식입니다. 없습니다. 디지털 도어락입니다. 수리가 어느 정도 된 걸로 유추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안에는 화이트 톤 같은데요. 자세한 거는 우리가 여기서 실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건물 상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물건은 5층 중에 3층이니까 꼭대기층까지 올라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누수나 이런 것들도 체크는 해봐야 되겠지만 크게 문제는 없이 지금 페인트 칠도 다 새로 칠했죠. 네, 그래서 건물 상태는 양호한 것 같습니다. 42년이 넘었는데 이 정도면 괜찮죠. 자, 그래서 나머지 내용도 내려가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거 앉으세요.
선생님, 저기 네네네.
예.
저기 한일 아파트 북의 5구역 안에 들어가 있죠.
예, 예.
그거 지금 매수를 하려면 얼마 정도 하는지.
3억대.
3억이요?
예, 3억.
전세 껴있는 거는요?
전세 끼면은 이제 전세가 보통 한 1억 정도 꼈을 거예요, 맞습니다. 매매가 3억 2천. 이거는 예.
3억 2천이요?
이게 왜냐면 피가 다 붙어갖고 그렇지.
얼마나 붙었어요, 피가?
거의 뭐 1억 이상이 붙었죠.
아, 한 몇 년 상관이에요? 1년 상관에?
한 2, 3년 안에.
2, 3년 상관에 1억 붙었어요?
2, 3년 전에.
<gasps> 많이 붙었네.
그전엔 많이 붙었지.
원래는 그 정도는 아니었죠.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었죠. 이제 지금은 이제 뭐 진행이 잘 되고 있으니까 지금 이제 거의 뭐 사업 시행 인가 단계까지 갔으니까 시공사 선정돼 있고 SK하고 현대가 지금 주관사.
원래 네. 아, 그렇죠. 현대랑 SK랑. 그렇죠.
그게 제일 큰 거지 뭐.
그렇죠.
어.
저희가 샀다가 사업시행 인가 나고 나중에 팔아도 되잖아요. 그죠?
예, 그때 이제 약간 오를 때 팔아도 되지.
그래도 되잖아요. 근데 그 정도의 가격에 거래는 되나요?
거래는 돼요. 지금 이제 필요한 사람 이제 투자자가 서울서 이제 되고 그리고 물갈이가 한 50% 됐어요.
조금 더 조정되는 건 없겠죠.
일단은 거의 뭐 한 3억대, 3억 2천 뭐 이렇게 나온 게 3억 2천은 좀 센 거고 한 3억대 정도로 보시면 돼요.
네.
3억대.
2억 후반대는 없나요? 2억 한 8, 9천?
2억. 근데 지금 3억대 지금 보니까 전부 다 3억대네. 3억대.
아, 이거 비싸네, 이거.
또 오를 때 다 올라가고.
네, 부동산도 저희가 다녀와 봤는데요. 자, 부동산에서는 지금 현재 한일 아파트가 약 3억 정도의 매매 물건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네이버 부동산에는 약 2억 8천 정도에도 매물이 나와 있는 점은 여러분들이 조사하실 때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지금 현재 한일 아파트는요, 40년 된 아파트가 벌써 3억까지 나갈 리가 없겠죠. 그런데 이게 피가 붙어 있다고 합니다. 자, 2, 3년 정도부터 계속 피가 오르면서 약 1억 정도의 피가 붙어 있는 상황이고요. 앞으로 사업 시행 인가 그리고 관리처분 인가 이렇게 사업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점점 더 피가 많이 붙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진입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저렴한 투자 금액으로 도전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경매로 단타 물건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재개발 물건 그리고 재건축 물건들도 우량한 물건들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펼쳐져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길이 어려우시다면 저희 딱쉬운 경매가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물건도 여러분들한테 잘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